코로나19로 잠시 중단되었던 의료관광이 이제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다시 한국 의료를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의 신영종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고객을 위해 우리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에서 준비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소개드리고 저희가 해외 파트너사들께 드리는 비즈니스 협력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의학 외국인 환자 지원센터의 컨시어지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고객이 한국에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고 또 행복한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과 같은 해외의 파트너들이 더욱 성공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고객이 입국에서 진료 그리고 출국까지의 여정에서 불편 없이 자신의 진료와 건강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가장 대표적인 컨시어지는 한의학 의료 전문 통역입니다. 저희는 120시간 이상의 교육과 훈련 그리고 한의학 용어에 대한 보수 교육을 이수한 110명의 한의학 의료 전문 통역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이제 의료 통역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모두 한국 정부기관이 인증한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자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는 외국인 환자를 위해 한국 입국에서 출국까지의 원무, 의료상담, 진료지원, 관광 등의 이제 의료 및 관광 서비스를 총체적으로 제공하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리고 원어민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졸업 후 한국에서 3년 이상 체류해서 유창한 한국어 실력을 가진 원어민이 자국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고객이 한국에서 언어 불편 없이 안심하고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차량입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개인 VIP 또는 가족 등 여러분의 고객이 공항에서 호텔, 호텔에서 한방 의료기관까지 불편 없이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총 4가지 종류의 차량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차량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은 위생과 공간입니다. 첫 번째, 위생을 위해서 차량 운행 전 전체 소독을 진행하고 차량의 소독제를 비롯한 위생용품을 항상 비치해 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고객이 짐도 충분히 보관을 하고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5인승 차량은 운전자 제외 최대 2인, 6인승 차량은 최대 4인으로 배치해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충분히 넓은 공간에서 안락하게 이동하시면서 한국의 의료 서비스와 관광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이동하시면서도 기사분이 언제든 외국어 통역과 연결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필요한 부분은 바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만의 가장 특화된 컨시어지 서비스는 바로 24시간 원콜 서비스입니다. 원콜은 24시간 외국어 상담 안내 서비스입니다. 한국에 방문한 고객이 갑자기 도움이 필요하실 경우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의 원콜 상담사에게 전화 또는 메시지를 주시면 저희가 외국어로 소통을 하면서 필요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원콜 서비스로 이제 진료 예약 변경과 관광지 예약도 가능합니다. 한의학 진료를 받으실 때는 한의학 전문 의료 통역이, 한국에 체류하시는 기간 동안의 일반적인 도움은 원콜 서비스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의 고객이 한국에서 안심하고 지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세 가지 컨시어지는 모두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 협력 파트너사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여러분의 고객이 한국 의료 서비스를 불편 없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시면서 행복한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에게는 이 영상을 보시는 해외 파트너들도 정말 중요한 고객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해외 파트너들이 저희와의 협력을 통해 빠른 성과와 높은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비즈니스 협력 분야에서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 서비스 품질입니다. 저희가 연결해드리는 한방 의료기관들은 표준화된 진료 매뉴얼, 외국인 전문 서비스 매뉴얼을 바탕으로 외국인 고객들을 위한 준비를 마친 의료기관들입니다. 또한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에서 의료기관의 서비스 품질과 외국인 고객의 서비스 만족도를 모니터링하면서 관리를 하고 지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떤 의료기관을 선택하시더라도 안전하고 수준 높은 진료 서비스를 고객분들께 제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홍보 콘텐츠입니다. 해외 고객에게 의료 서비스를 소개할 때 가장 필요하지만 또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제 홍보 콘텐츠 제작인데요. 저희는 한국 한의학의 특징과 서비스 내용을 설명하실 수 있는 동영상과 진료 안내서 등의 자료를 중국어, 영어 등 다양한 언어 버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한의학 의료기관의 개별적 홍보 동영상도 모두 제작을 완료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현지에서 상품을 홍보하실 때 다른 인프라 투자 없이 이런 콘텐츠를 활용해서 바로 홍보를 시작하시고 사업적 성과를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저희와 함께 페이스북, 위챗 등의 채널에서 공동 프로모션을 진행하면서 파트너십을 통한 사업 성과 도출의 시간을 앞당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 번째는 수익률입니다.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는 여러분과 한국 의료기관을 연결해드리고 서로 좋은 서비스를 함께 운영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역할이고, 이 과정에서 일체의 비용을 요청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좋은 한방 의료기관을 빨리 만나시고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즉시 제공하셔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 의료기관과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시면 앞서 설명드린 주요 컨시어지와 품질 관리는 저희 한의학 외국인 환자 유치 지원센터에서 제공을 합니다. 여러분은 의료기관과의 직접 계약을 통해 여러분의 수수료 비율을 유지하시면서 한의학 외국인 유치 지원센터의 컨시어지와 품질 관리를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엔데믹 이후 국제 의료관광을 포함한 의료 웰니스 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웰니스 시장 규모는 2025년 7조 달러를 내다보기도 합니다. 코로나19로 억눌렸던 해외 관광 수요, 자신의 건강에 대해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요즘 소비자들에게 한국의 한의학 서비스는 분명 매력적인 서비스 상품으로 보여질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홍보 네트워크와 한의학 유치지원센터의 컨시어지, 그리고 비즈니스 협력 의지가 더해진다면 분명 7조 달러의 시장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우리 한의학 유치지원센터에서는 여러분의 비즈니스 협력 상담 채널을 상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 한의학 유치지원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가 더욱 높은 성과와 고객 만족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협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